잘 추천을 드리질 않습니다. 카테고리 자체를. 악플에 대한 면역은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요? 악플에 대해서 견딜 자신이 없으면 유튜브 그냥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왜 이렇게 좀 단호하게 말씀을 드리냐면은 유튜버가 떡상이 하면은 악플이 달릴 수밖에 없거든요. 왜냐하면은 그러니까 떡상을 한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은 내 영상이 그만큼 많이 노출이 된다는 건데, 많이 노출이 된다는 건 다시 말해서 무슨 말이냐, 내 영상을 자주 보는 타겟층, 예를 들면은 뭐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재벌집 막내 아들 그 영상이 좀 조회수가 떴으니까 지금 뭐 유튜브 하고 싶은 사람이나 편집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아닌 사람들도 진짜 많이 유입이 됐단 말이에요. 그러면서 이 사람은 왜 내 영상이 뜨지 하면서 불만을 가지고 그리고 댓글을 다는 사람이 점점 많아지기 시작을 해요. 그래서 악플이 달렸다는 건 첫 번째 되게 좋은 징조예요. 왜냐하면은 그만큼 내 영상이 많이 노출이 되었다는 뜻이니까. 일단은 그렇게 마인드셋을 잡아주는 게 제일 좋고, 두 번째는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악플을 달기 시작을 하면은 너 싫어 막 그냥 아니면은 무슨 그냥 욕 몇 마디 적고 끝날 줄 아는데 되게 악랄하게 달아요, 이 사람들. 사람 성질 긁고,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뭐 성희롱 이런 거는 그냥 당연히 달리는 수준으로 가고, 어 패드립 달리는 경우도 저는 막 너무 많이 봤고, 그러니까 유튜브가 기본적으로 가계정을 많이 만들 수가 있고 구글 계정 만드는 게 어렵지가 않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법적 조치하는 게 쉽지가 않아갖고 댓글창이 되게 안 좋은 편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트위치에서 스트리밍 하시는 분들도 지금 막 다시 보기 날라가고 뭐 계속 난리 나고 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튜브로 못 넘어오시는 게 좀 그런 부분들이기도 하고, 재밌는 면상은 치워라 실제로 들었던 말. 네네, 그냥 그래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했던 트라우마가 되는 부분들, 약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들 다 건드려요. 전부 다 건드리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본인이 견딜 자신이 없으면은 아예 시작을 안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다음 썸네일로 넘어갈게요.